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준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미국 보딩스쿨 Top 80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순위를 발표하는 내용이고요. 보통 유튜브나 아니면은 블로그를 보면 니치나 다른 기관들에서 이제 발표한 내용을 이제 그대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사실은 보딩스쿨은 이제 지난 16년 동안 제가 학습한 내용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약간 다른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각 학교들에게 연락을 해서 이 학교들의 진학률과 National Merit Scholarship을 받는 내용, 그리고 AP 패스율, 이런 등등의 내용을 토대로 발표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랭킹을 발표하는 것은 과거에는 SAT 점수로 발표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사실 오늘은 그런 SAT 점수 내용도 다소 포함은 되지만 그게 주가 되는 내용은 아니고요. 주가 되는 내용은 아무래도 대학교 진학률입니다. 대학교 진학률로 본다 했을 때 동부에 있는 학교들은 아무래도 아이비리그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아이비리그 진학률이 좀 더 가미가 됐다고 보면 되고요. 중부 지역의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주의 최고의 사립대학교로 과연 몇 명의 학생들이 진학을 하나, 이 부분을 좀 더 포커싱 했습니다. 남부에 있는 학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부에 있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학교들은 스탠포드 대학이나 UC 버클리 진학률이 어느 정도로 좋을까에 대한 내용을 이제 저희가 면밀하게 봤어요. 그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수개월간 조사를 했고, 그 조사된 내용을 제 블로그에 올렸고요. 그 블로그에 올라온 내용들을 이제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셔서 제가 힘을 내 영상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에 올리는 내용은 이제 제 주관적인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랭킹 80위부터 제가 안내해 드릴 거고요. 아쉽게도 저희가 80위 학교는 배제를 했습니다. 미국 보딩스쿨 총 학교 수는 380여 개 정도 되고요. 그 380여 개 중에서 우리가 봤을 때 이제 prep school이다, 좀 아카데믹하게 대학을 준비하는 보딩스쿨이다 라고 판단한 게 이제 80개 학교들인데, 순위를 이렇게 나열하다 보니까 총 79개의 학교들만 올해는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랭킹 79위인 학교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를 보겠습니다.
79위의 학교는 밀브룩 스쿨입니다. 뉴욕에 있는 학교고요. 학생 수는 326명이죠. 그렇게 큰 학교는 아니에요. 학교 내에 동물원이 있다라고 해서 뭐 부모님들이 좀 신기하게 <laughs> 보는 학교이기도 한데 boarding 비율은 꽤 높은 편입니다. Boarding 비율은 이제 85%이고요. International 비율도 이제 13%로 좀 낮아요. SAT 평균도 1320 나쁘지는 않은데 사실 이 학교는 대학교 진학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성적이 안 좋았다. 이거를 어떻게 할까라고 한 상태에서 그래도 이제 80위 내에는 충분히 들 수 있는 가치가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제가 79위에 올렸습니다. 자, 세인트 제임스 스쿨은 메릴랜드에 있어요. 메릴랜드에 있는 학교인데 제가 간혹 이 학교를 80위 밖에 놓기도 하고 80위 안에 놓기도 하는 학교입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고요. 부모님들 중에서는 뭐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싫어하는 분들도 제가 만났어요. 중요한 것은 학생에게 맞는 학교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랭킹보다 더. 자, 이 학교는 75%의 boarding 비율이고요. International 학생 비율이 좀 높죠. 28% 좀 높은 편입니다. SAT 평균 1310이고요. 그리고 ESL은 없습니다. ESL이 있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토플 성적이 좀 낮더라도 받아줘요. 그런데 ESL이 없는 학교는 토플 성적이 높아야 돼요. 그 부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77위 킴볼 유니언. 이 학교는 뉴햄프셔에 있습니다. 그래서 뉴햄프셔에 있는 남자 junior 보딩스쿨 중에 카디건 마운틴 스쿨이라는 학교가 있어요. 그 학교에서 꽤나 적지 않은 학생들이 이 학교로 갑니다. 이 학교로 가고요. 그리고 학교 boarding 비율 굉장히 좋아요. 78%고요. International 학생 비율은 이제 25%, 약간 많죠. SAT 평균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뭐 뉴햄프셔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학교의 STEM 프로그램이 방과 후에 있어요. 별도 비용을 받지만 프로그램 내용이 나쁘지 않다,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윌브람 앤 몬슨은 이제 매사추세츠주에 있어요. 400명 정도 규모고 올해부터는 7학년부터 주니어를 받더라고요. 원래 이제 8학년부터 했는데 학년이 좀 더 낮아졌습니다. Boarding 비율은 높진 않아요. 한 50%의 비율이고, 그리고 외국인 학생이 33%니까 boarding을 하는 학생들의 다수가 외국인 학생이다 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SAT 평균 점수가 1300점, 그렇게 높지 않죠. 이 부분도 이 학교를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TMI는 텍사스에 있어요. 이게 military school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약간 military 프로그램을 도입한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옵션이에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인근에 군사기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학교는 12%의 학생들이 이제 boarding을 하고 있는데 35%의 학생들이 international 학생이에요. 그 이유가 부모님 따라 온 학생들이 꽤 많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립니다. 살스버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커네티컷에 있어요. 이 학교는 international 비율이 낮지는 않아요. 하지만 boarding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95% boarding하고요. 약 19%의 학생들이 international 학생들입니다. 학교는 그렇게 난이도가 막 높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SAT 평균 점수 1300점인 거 보면 아시겠죠? 학기 프로그램도 있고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NU 라이트 스쿨은 워싱턴 주에 있어요. 타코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타코마에는 우리가 보통 시애틀 가는 뭐 아시아나 항공 비행기를 타고 간다 그러면 타코마 공항에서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항에서 멀지 않죠. 학교가 direct 선이 있어서 이제 좋아할 수 있는데 이 학교가 원래 여자 학교였어요. 여자 학교였는데 지금은 이제 남녀공학으로 운영되는 학교입니다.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IB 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막 좋아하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저희 학생이 최근에 졸업을 했고요. 저희 학생 얼굴이 학교 웹사이트에 장식하고 <laughs> 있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 학생 굉장히 좋은 학교로 갔어요. 방문 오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캔터버리 스쿨은 커네티컷에 있어요. 이 학교는 작은 마을의 언덕배기 맨 위에 있습니다. 학교의 시설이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고요. 한국인들이 그래서 그런지 비율이 좀 높은 편이에요. 전체 international 비율은 17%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한국인 학생 비율 좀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SAT 평균 높지 않은 게 이 학교의 특징이고, 대학교 진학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썩 좋다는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 다만 학교 시설 좋고 스포츠 잘 돼 있다라는 게 이 학교의 특징인 것 같아요. 자, 세인트 앤드류 같은 경우에는요, IB하고 AP 두 가지 다 하고 있고요. 학생 수가 꽤 크죠. 639명인데 international 비율이 뭐 16%, 뭐 international 학생들만 boarding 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그런 학교들은 좀 많은 편이에요. 지역일수록 중부 지역이나 남부 지역에 있는 학교들은 international 학생들만 boarding하는 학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학교들 중에서 사실 약간 academic하다라고 하는 학교는 없어요, 솔직히.
International 학생들만 boarding하는 학교들 중에서 좀 학생이 academic하게 학습할 수 있는 학교는 없냐라고 했을 때 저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세턱은 미네소타에 있고요. 400명대 학생이고 80% boarding, 그리고 23%가 international 학생인데 한국인 학생들은 한 20명 약간 미만으로 있습니다. 학생들이 스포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학교는 아이스링크 2개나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죠. 시설도 이제 좋은 편이고, 한화 김승연 회장님이 이 학교를 졸업을 해서 최근에 자기가 기부해서 건물 하나를 만들어줬어요. 그만큼 이 학교는 한국인들이 많이 갈 수밖에 없다. 스포츠 시설 좋지, 방과 후에 활동 좋지. 자, 69위 학교는 버지니아 에피스코펄. 이 학교는 버지니아에 있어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버지니아 약간 그 밑에 쪽에 있는데, 저희 부모님이 방문 인터뷰 하러 가셨는데 날씨가 그때 좀 음침했대요. 그러니까 비가 살살 오고 아침 일찍 가다 보니까 해도 잘 안 떴고, 그 겨울이니까 학교에 도착을 했는데 분위기가 비가 오고 막 이러니까 약간 안 좋았다라는 느낌을 저한테 좀 전달해 준 학교예요. 근데 실제 이 학교를 졸업을 하고 한국인 학생들이 IB를 많이 갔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자기네 학교를 이제 막 홍보하기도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학교의 장점은 뭐냐? 우선은 버지니아 시골 구석에 있잖아요, 이 학교가. 그러니까 한국 학생들이 가게 되면은 한국 학생들이 좀 돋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ESL이 없어요, 이 학교에. 그러니까 가자마자 language를 Spanish나 이런 걸로 이제 할 수 있는 학교라서 사실 스펙 만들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Academic하게 어떤 스펙을 만들기에는 좋은 학교다. 다만 인맥 만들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쿠싱이라고 하는 학교는 매사추세츠주에 있어요. 최근에 이 학교가 좀 좋아지고 있어서 제가 top 80 안에 올려놨고요. 과거에는 top 80 안에 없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좋아졌어요, 이 학교가. Boarding 비율 굉장히 좋고 international 비율이 높은 게 좀 단점이긴 하죠. SAT 평균 1370이에요. 굉장히 높은 편이죠. 나쁘지 않습니다. 쿠싱의 단점은 뭐냐? 대학 진학률이었어요. 그동안 대학 진학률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top 80에서 누누이 이렇게 배제하곤 했는데, 최근에는 대학 진학률이 좋아졌어요. 좀 좋아져서 제가 다시 top 80위 내에 올려놓는 곳이기도 합니다.
세인 벨필드라는 학교가 있어요. 세인 벨필드 같은 경우에는 버지니아에 있는데 이 학교는 데이 중심이에요. 데이 중심의 학교인데 최근에 교장 선생님이 바뀌었대요. 교장 선생님이 바뀌면서 좀 교장 선생님이 좀 의욕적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자기네가 이제 학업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도 좀 재정비하고, 그리고 또 학생들 중에서 나는 동부로 가고 싶은데 한국인 좀 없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한테 뭐 추천할 수 있는 그런 학교이기도 합니다. 동부에서 이 학교보다 한국인 수가 없는 학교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물론 이제 top 80위 내에 있는 학교들의 경우죠. 캠브리지 스쿨 오브 웨스턴은 매사추세츠주에 있어요. 이 학교는 사이즈가 작습니다. 스몰 사이즈고, 그래도 이제 한국인 학생들이 잘 되는 학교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많은 배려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인터내셔널 비율이 이제 11% 정도 되는데 보딩 비율이 27%니까 기숙사에는 인터내셔널 학생들과 그 다음에 미국인 학생들이 반반 정도 섞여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아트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리고 보스턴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나중에 다른 액티비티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지리적인 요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플로리다에 있는 노스 브로드워드 같은 경우에는 학교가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1129명의 사이즈인데 이것저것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플로리다에 있는데도 아이스 하키 프로그램이 있고 플로리다 주 랭킹 1위가 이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 시설이나 이런 부분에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어요. 그래서 MIT랑 조인되어 있는 프로그램들도 있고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줄리아드 프로그램도 있고. 하지만 한국인 학생들이 그게 많이 없는 이유가 과거에 좀 있었어요. 과거에 한국인 학생들이 뭐 열 몇 명 있었는데 이 학생들이 담배를 태웠나 봐요. 모여서 같이 학교에서 전체 다 잘랐어요. 이 학교에 주로 보냈던 유학원이 있었는데 그 유학원 입장에서는 아마 패닉이었을 거래요. 열 몇 명의 학생들이 자기가 보낸 열 몇 명의 학생들이 다 잘려서 한국에 왔으니까 정말 패닉이었을 것 같아요. 제 입장이었다면. 물론 이제 학생들이 좀 잘못한 부분들이 있죠. 같이 몰려서 담배 피는 거는 보딩스쿨 웬만한 곳에서는 잘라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마약 걱정하고 또 여러 가지 뭐 보딩스쿨에 대해서 나쁜 얘기를 많이 들으시는데 실제 그런 보딩스쿨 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딩스쿨은 380개 중에서 80개 정도만 괜찮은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학교들만 괜찮은 거예요. 나머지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제주국제학교보다 못합니다. 그 내용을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 학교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다 또는 그런 뭐 이상한 학교다라고 하는 것도 이 80 내에는 없어요. 이런 학교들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고 그리고 전통이 있고 또 미국의 상류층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라서 오히려 이런 학교 다니다가 잘리는 한국인 학생들을 보는데, 그 학생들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이유가. 첫 번째는 폭력, 누굴 때렸거나 뭐 이런 폭력적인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흡연이에요. 흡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용서가 안 되는 학교들이 많습니다. 학생들 중에서 담배 피는 학생들은 보딩 스쿨보다는 홈스테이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맥켈리인데, 맥켈리는 테네시주에 있어요. 남자 학교고요. 기독교 학교입니다. 기독교가 굉장히 강해요. 미국에 있는 기독교 보딩스쿨 랭킹으로 보면 1, 2등을 다투는 학교가 스토니브룩하고 맥켈리예요. 테네시에 있는 이 학교는 725명의 학생들이 있고요. 44% 보딩합니다. 굉장히 보딩 비율도 좋아요. 외국인 학생들은 18%. SAT 평균에서 제가 많이 낮은 거에 대해서 좀 놀랐어요. 그런데 반대로 SAT를 보는 학생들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ACT를 많이 봅니다. 중부에 있는 학생들은. 제가 이거 비교 때문에 SAT 평균을 놓은 거고요. ACT를 많이 해요. 미국인 애들은. 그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SAT 누가 보느냐? 맥켈리에 있는 한국인 학생들과 맥켈리에 있는 아시아인 학생들이 SAT 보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일부 맥켈리 학생들도 SAT 보겠죠. 자, 린덴홀은 여자 학교입니다. 여자 학교고 이 학교는 펜실베니아주에 있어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135명 있고, 그리고 저학년부터 입학이 가능합니다. 7학년 이렇게 입학 가능해요. 보딩 비율은 60%인데 외국인 학생 비율이 좀 높아요. 30%. 그러니까 보딩하는 학생들의 한 절반 넘게가 될 것 같아요. 절반 넘게가 인터내셔널 학생으로 꾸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SAT 평균 조금 낮은데 과거에 비해서는 좀 낮은 거예요. 과거는 SAT 평균이 뭐 당연히 1300 넘었는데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빌리스쿨은 텍사스 휴스턴에 있습니다. 텍사스 휴스턴은 메디컬 도시죠. 그래서 빌리지 스쿨이나 다른 학교들이 메디컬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이쪽에 가는데 사실 저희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빌리지 스쿨에 많이 있는데 가서 잘 되는 학생들도 있지만 가서 만족도가 낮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이 기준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무나 빌리지 스쿨 가면 안 된다. 빌리지 스쿨에 맞는 학생이 있고 맞지 않는 학생이 있다라는 걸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빌리지 스쿨에 맞을지 또는 뭐 다른 보딩 스쿨에 맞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와서 유료 상담 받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스쿨은 플로리다에 있습니다. 플로리다에 있고 international 학생 비율이 굉장히 낮아요. 25%. SAT 평균 높은 편이죠. AP 패스율도 나쁘지 않아요. 높은 편입니다. 학업적으로는 좀 strong한 편이죠. 60위에 있는 학교는 여자 학교죠. 마데리아 스쿨, 버지니아에 있고요. 이 학교가 있는 동네가 맥클레인이에요. 그러니까 버지니아에서 이제 제일 부촌인데, 그래서 이제 재학생들 또한 괜찮아요. 수준이. 학교에서 보통 12학년 시니어 때 인턴을 하거든요. 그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맥클레인이 워싱턴 DC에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생들이 시니어 때 정부기관 쪽에 많이 가서 인턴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한국인 학생들이나 international 학생들이 가능하진 않을 것 같아요.